내려오다 보면 제 친구 이 새끼가 이제 장손인데 <laughs> 또 이 새끼는 <laughs> 이건 왜냐면 또라이 새끼라서 그래요. <laughs> 미친놈이라서. 아, 정말 거지들이 많았어요. 너무 많았어요. 우리나라 가난, 가난한 사람이 너무 많았어요. 박정희 대통령님께서 새마을 운동을 통해서 <clears throat> 정말 썩어 빠진 대한민국 백성들의 이 정신 상태를 아, 개조해놨어요. <laughs> 아, 그리고 경제 대국이 될 수 있도록 이 공장을 짓고 <laughs> 이제 부드럽게 <laughs> 원래 저 부드러운 사람이에요. 엄청 부드럽지. 제 나이가 정신연령이 아, 칠 세잖아요. 칠 세. <clears throat> 육체 나이는 아, 이십 대고 한국 나이는 육십셋인데요. 정말 방금 전에 밥 먹, 밥 먹을 때, 밥 먹을 때인가 이사장이 <clears throat> 그렇게 말을 했어요. 이사장이 제 요리할 때 조수를 조수해 주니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. 아, 정말 이사장이 전도사님은 십 년 전에 처음 만났을 때하고 똑같습니다. 그래요. 아, 이사장 본인도 아, 거의 똑같은 것 같은데 승현이 아빠는 아주 폭삭 늙었어요. <laughs> 폭삭 늙은데 아, 이놈은 <laughs> 옛날에는 <clears throat> 아무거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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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처먹어요. 승현이 아빠가 이 세상에서 못 먹는 거는 제가 볼 때는 이 세상에 못 먹는 거는 아로니아를 아, 이놈은 못 처먹어요. <laughs> 너무 웃겨 진짜로. 아로니아는 <clears throat> 아, 이사장이 한 이천 평 심었다가 아주 쫄딱 망했는데요. 저도 그냥 까맣다고 열매가 까맣다고 맛있는가 싶어서 먹었다가 뒤지는 줄 알았어요. 뜰보가지고. <laughs> 이놈이 시장에서 옛날에 그 만 원짜리 한 팩 사다가 아, 처먹지 못하고 다 내버렸어요. 뭐 그걸 갈아가지고 요구르트에서 먹는다고 막 그랬는데, 아, <laughs> 그거를 못 처먹고 <clears throat> 작년인가 그 작년에 자동차에 부동액 그 붓다가 남은 거 <laughs> 그거를 처먹고 기독교 병원에 가서 위세척하고 이제 그리고 왔는데, 이놈은 처먹는 게 미쳤어. 처먹는 게 미쳤어.